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달러 강세. 달러 인덱스가 여기 114까지 간다 그러고 삼성전자가 52,100원까지 간다 그랬죠. 여러분들 요거는 이따가 한번 같이 보기로 하고요. 자, 이게 왜 이럴 수가 있는 것인가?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 보기로 합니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요 유의사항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자, 달러인덱스 114, 삼성전자 52,100. 이거 많이 듣던 말이죠. 여러분들이 보신 저번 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여기 유튜브 주말마다 드리는 유튜브 제목이에요. 달러 인덱스가 114에서 턴을 하고 삼성전자는 52,100원의 목표치를 가서 턴을 할 거다. 자, 요런 지금 상황을 드리고 최종 목표치 원달러 환율은 1616원까지 올라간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주가 하락이 어디까지인가, 요걸 여러분들하고 봤죠. 이게 제가 <coughs> 여러분들한테 드린 여기 저번 주에 달러 인덱스 목표치하고 삼성전자의 목표치였습니다. 자, 이게 이번 주에 어떻게 됐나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여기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52,100원에서 여기 턴을 했죠. 정확하게 여기까지 찍고 턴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는 요 위에까지 가느냐, 아니면 요 60선에서 턴을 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맞고 내려오냐가 이제는 관건인데, 만약 하방으로 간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가 목표치를 드릴 겁니다. 이걸 보면은 삼성전자는 96,800원 고점을 찍고 그때부터 계속 내려오기 시작했죠. 다시 이게 올라가고, 여기 작년 8월부터 이 고점에서 제가 대형주들 카카오나 네이버나 이런 부분들은 매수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요게 빠지다 다시 올라가는 여기 1차 파란색 맥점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드린 목표치가 72,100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67,000원짜리 하나 드리고 여기서 그 다음에 요 밑에 59,000원짜리 하나 드리고요.
그리고 요번에 52,100원까지 갈 거다. 다들 뭐 좀 웃긴다고 무시를 했죠. 근데 결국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여기 이민이 나스닥도 어제 여러분들한테 드린 거 목표치를 보면은 나스닥 있죠. 요것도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 부분, 여기 부분 빠지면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하고 놓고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이는 김에 설명을 한번 한 거고요. 달러 인덱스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제가 이 위에는 일단은 약하게 나오니까 여기서 턴을 할 거다. 그리고 저번 주에 우리가 지금 저기죠. 이 강의를 했던 부분인데, 요게 이제 여기 아니면 여기 아주 심하게 빠지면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턴이 나올 거다고 얘기를 했죠. 왜냐면 달러는 계속 강세를 보여야 되니까 이런 모습이 나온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부분이죠. 근데 이제 미국이 여기 114를 지수 114를 찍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부분이 또 한번 여기서 부딪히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 돌파 여부는 거래량이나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시장을 보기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이제는 원달러 환율이죠. 원달러 환율이 이제 가장 큰 이 관건이죠. 근데 원달러 환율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1455원 정도에서 턴이 나올 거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아마 정부의 개입, 이게 저번 때부터 개입이 들어가서 여러분들 여기 지금 저희 카페 여기 글 써드린 거 방금 올렸는데, 이거 보시면요, 우리나라 정부가 개입을 하는 게 요거는 이제 이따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나라 정부가 개입을 하는 게 이 외환보유고죠. 외환보유고가 이 197억 달러 정도 줄어들었는데, 이게 이제 환율 방어로 사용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요. 실질적으로 이런 환율 방어를 하면서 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여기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지금 턴을 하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미국 시장이 금요일날 빠졌으니까 우리 이 달러는 더 위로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한번 더 보이겠죠. 그러니까 이 달러도 보시면서 매일 제가 그래서 요걸 드리죠. 여기 적중일기라고 해서 매일같이 여기서 달러의 움직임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부분에서도 보면은 상승과 하락할 수 있는 폭, 그리고 요 기준봉을 드리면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전일 우리나라 외환보유고 발표를 보면 197억 달러 정도가 요 환율 방어로 사용되는 걸로 보인다. 그래서 인위적 개입으로 인위적 개입의 환율 상황은 갑자기 하락이 나오고 그 목표치에 오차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서 시장을 보니까 여러분들 뭐 환율에 대한 부분이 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이 요 카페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중요한 부분들이 개미들 깡통 소리 뭐 이런 것도 나오는데, 여러분들 보면 이제 이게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뭡니까? 중요한 팩트는 달러 강세 이 부분을 미국이 최대 정책 목표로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달러가 강세를 보이려면 금리도 올라가야 되고 인플레이션도 계속 지속되면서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이걸 어느 정도는 잡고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CME 이 FedWatch 금리 예상을 보시면은요, 이쪽을 보면은 재밌습니다. 이 FedWatch 금리 예상을 보면은 일단은 금요일이죠. 금요일, 목요일까지는 이게 63%까지인가 올라왔죠. 그리고 그 전날은 이게 굉장히 51%인가 그랬어요. 근데 이게 50 몇 프로, 63%, 이제는 81%까지 지금 내려오는데, 올라갔는데, 결국은 이거는 금리를 어디까지 올릴 거냐? 요 3.75에서 4%, 그러니까 0.75% 올릴 확률이 81%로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10월 초에 이거를 발표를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기 바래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고 이거를 2022년도 여기 1, 2월 달까지 보면은 이게 지금 어떤 확률이 나오냐면 4.25에서 4.5가 63% 정도 나와요. 그리고 여기 4.5에서 4.75가 23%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보면은 <clears throat> 2023년도, 그러니까 여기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 두 개 올라갔나요? 잠깐만요. 똑같은 게 두 개 올라갔나요? 그건 아니죠. 요건 2022년도 12월이네요. 자, 그리고 요건 2023년도 내년이죠. 요거 1, 2월까지는 요거 12월까지인가 보다. 12월까지는 여기 보면은 금리가 마찬가지로 4.75에서 5%, 그 4.5에서 4.75%까지로 보고 있는 부분이 제일 강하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금리는 일단은 4.5에서 5% 사이라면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오지 않겠느냐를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우리 개미 투자자들 이런 거 한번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요 아까 봤던 지금 달러 인덱스 목표치고 외환 보유고, 그리고 지금 역레포를 지금 연준이 역레포를 지금 긴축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130개에서 50개 되는 요 금융기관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여기 역레포로 시중에 돈을 여기다 갖다 파킹을 해놨는데, 여기 금리가 지금 3%의 금리를 지급하고 있으니까 만약 주식 시장이 불안하고 이러면 팔아가지고 잠시 여기다가 저장을 해놓으면 또 하루에 뭐 거의 3%씩 또박또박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자, 역레포가 꾸준히 늘어나는데도 우리 이 늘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긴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준이 긴축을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도 이 950억 달러를 다 소화를 하지 못하고 거의 300에서 400억 달러 정도밖에는 매수를 안 했다는 거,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잘 염두하고 시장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 미국 연준이나 방금 설명드린 거거든요. 미국 연준이나 영국의 연방은행들 긴축을 지금 안 합니다. 얘네들이 분명한 거는 영국 같은 경우에 감세를 하면서 450억 파운드를, 이게 부자 감세만 30억 그 파운드 제외하고 420억 파운드는 계속 감세를 한다는 정책을 하면서 지금 돈을 걷어들여야 되는데 오히려 <clears throat> 돈을 풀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본다면 상당히 지금 시장은 안개 속에서 움직이는 것 같죠. 그리고 이제는 유럽 문제도 서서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 달러 인덱스 114 여기 지나고 이미 이제 데이터를 놓고 계산에 넣었는데, 요 삼성전자하고 여기 달러 인덱스의 목표치는 이 다음 주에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에서 강의로 여러분들 해드리기로 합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 달러나 원화 이 부분이, 원화는 지금 올라가면서 원달러는 올라가면서 약세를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1455원 30전을 요걸 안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서 턴을 하든지 아니면 돌파가 나오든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114를 제가 이 지수긴 한데 그냥 달러 인덱스는 달러를 붙여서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114달러를 넘느냐 안 넘느냐, 여기 요 목표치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고 고점을 넘는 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 보시고 시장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여기 그 뭡니까, 이 지수를 보시면 아무래도 이 부분은 요 추세대로 보면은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 나온다 하는 사람들 말도 완벽하게 틀렸다고 볼 수 없어요. 근데 뭔가 여기서 덜커덩이 한번 나올 것 같은 이런 분위기에 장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시면서 시장은 공격적인 것보다는 방어적인 지금 시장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일부 종목들은 완전 바닥에 와서 바닥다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침해를 할 수는 있지만 다시 여기서 밀렸다가 올라오는 이런 상황도 나올 수 있으니까 공격적인 것보다는 방어적인 자세로 시장을 보면서 이번 주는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 보고 다음 주에 뵙기로 하겠습니다.